뽑아냅니다.
뭘? 브로콜리.
주말농장!
깜짝아!
연일 이어지는 폭염과 기록적인 폭우로 2주 만에 주말 농장을 갑니다. 아이들을 위해 올해 처음으로 주말 농장을 시작했는데 막상 자주 가지를 못해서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는 했지만 2주 만에 아이들과 찾은 주말 농장은 아이들의 키를 훌쩍 넘긴 잡초들이 반겨주고 있었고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텃밭들도 주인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 이거 잡초가 <laughs> 너무 많이 자란 거 아니야? Oh my god. 이거 달맞이 꽃나무. 와, 이거 풀 너무 많이 자랐다.
아빠 상추는 나무가 돼버렸네.
2주 만에 마주한 우리의 주말
저거 어떻게 하냐?
야, <laughs> 저들.
농장은 너무나도 처참한
양배추는 어떻게?
오.
상태였는데요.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건 모두 수확해봅니다.
이거 진짜 상추가 나무가 됐어요.
매주 신선한 상추를 제공하던 상추 모종은 이미 나무가 되어 있었고 이 흉측하게 생긴 건
와. 자, 이게 브로콜리입니다. <laughs> 브로콜리.
양배추 역시 더 이상의 성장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양배추. 자, 토마토는.
방울토마토 역시 모두 녹아내렸고 호기롭게 호미를 들고 잡초 제거에 나서보지만 아이들의 키만큼 자라버린 잡초를 앞에 두고 더 이상의 호미질은 의미가 없습니다.
와, 잡초가. 연우 키만한 잡초야. 연우 키만한 잡초. 와, 잡초.
나무인 것 같은데?
그래도 고구마와 땅콩, 옥수수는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모기까지 극성인지라 오늘은 이쯤에서 서둘러 집으로
왜?
아빠가 오늘의 명언을 하나 알려줄게.
돌아갑니다.
뭐.
사 먹는 게 제일 싸다. <laughs>